안녕하세요, 이웃들. 오늘 영상은 이제 여러분들도 문의가 많았고 저도 너무 찍고 싶었던 룸투어 영상인데요. 제가 무슨 이슈 때문에 룸투어를 원래 저번 주에 업데이트하기로 했잖아요. 그래서 조금 늦었어요. 죄송합니다. 그러면 바로 저의 공간을 찍어볼게요. 일단은 여기 신발장. 여기는 이제 제가 오오티디나 뭐 브이로그 할 때 자주 보여줘서 여러분들 익숙하실 것 같은데 들어가자마자 이런 view가 펼쳐집니다. 신발장에는 신발을 별로 안 꺼내놨는데 바로 옆에 신발 수납함이 이렇게 쭈르륵 있어요. 쭈르륵 있어서 제가 신발이 엄청 많진 않아가지고 저의 공간에 딱 맞게 이렇게 넣을 수 있어요. 여기에는 이제 우산걸이들, 그래서 우산들을 여기다 걸어놨습니다. 얘가 일단 첫 번째 신발장이고 그 다음 신발장이 바로 옆에 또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도 신발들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어요. 이렇게 두 개의 신발장이 있다는 점. 그리고 바로 가면 이 신발장 옆에 이런 창고가 있어요. 이 창고는 좀 더러운데 그냥 보여드리자면 그냥 막 아무거나 넣는 거예요. 이제 애들 이제 모래나 휴지, 나중에 뭐 손님 왔을 때 이제 여분의 의자, 공구들. 근데 생각보다 공간이 엄청 넓어서 저희 끝까지 있어요. 그래서 진짜 막 넣어도 공간이 남아 돌아요. 여기가 집에서 제일 좀 유용한 공간인 것 같아요. 이 공간 없었으면 좀 제가 정리를 잘하는 편이 아니어서 큰일 날 뻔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중간에 딱 거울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셀카나 이런 식으로 이렇게 찍는 그런 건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여기 뜬금없이 있는 것도 웃긴데 은근 어울려요. 이렇게. 그리고 그 아래로 이렇게 수납장 네 개가 따라락 있는데 그 바로 아래 애들 밥그릇이 있어요. 이거는 패스룸 거고 제가 제 돈 재산에서 산 것들입니다. 여기가 이 작은 것도 저한테 되게 유용한데요. 이거는 애들 간식과 밥 공간. 제가 애들 간식을 여기다가 다 밥이랑 두고 여기서 이제 애들이랑 이렇게 찍 추로 나눠주고 여기서 찍 추로 나눠주고 이러는 형태입니다. 너무 여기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애들 밥을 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 자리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서 여기도 되게 잘 쓰고 있다는 거. 수납이 엄청 좋아요. 여기 일단 벽면이 다 수납이어서 집이 그렇게 크지 않거든요. 저희가 짐이 그렇게 적지도 않은데도 너무 잘 숨기면서 <laughs> 사용하고 있어요. 여기 이런 복도는 이런 느낌이라는 거. 그리고 대박인 게 제가 여기서 거울샷을 좀 많이 찍거든요. 근데 이게 여기 옵션에 딸려있는 스타일러예요. 아니 스타일러가 있어요, 여러분. 삼성 거예요. 그리고 삼성 거. 이거 진짜 대박이지 않아요? 여기 옵션, 여기가 좀 하이엔드 오피스텔이라고 신축이라서 여기 스타일러를 이제 새로 둔 것 같은데 너무 깨끗했고 와 대박이다 이러면서 와 스타일러가 있어? 막 이랬어요. 옷도 이렇게 두지만 여기서 거울샷을 되게 잘 찍는다. 여기 앉아가지고 거울이 되게 잘 나오거든요, 이렇게. 그러고 이제 바로 거실. 거실 view는 요렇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조명이 있어요. 조명은 디자인이 요렇게 생겼습니다. 되게 약간 고급 느낌이 나지 않아요? 고급스럽지 않아요, 되게? 거실 하나하나 보여드리자면 일단은 요 짜장이가 있는 요 카펫은 바이소라는 그런 오늘의 집의 브랜드에서 산, 건, 산 건데 뭔가 검정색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샀어요. 근데 진짜 애들이 이거를 스크래처로 사용하고 이것도 다 어제 다 제가 돌돌이 다 한 건데 이렇게 먼지도 엄청 잘 묻고 애들 털이 너무 많이 묻어서 하루에 한 두 번씩은 이거 밀어줘야 되거든요. 근데 디자인상으로는 너무 깔끔하고 예쁜 것 같아서 딱히 후회는 안 하지만 조금 힘이 든다. 그리고 짜장이가 여기 있으면 안 보여요, 잘. 그래서 짜장이를 미안하지만 좀 밟은 적도 있고 해가지고 이거는 제가 진짜 옛날에 처음 딱 아파트 살았을 때 이제 사용했던 테이블인데 그러면 총 한 사 년은 사용한 거거든요. 그래서 좀 많이 더럽긴 해요. 근데 뭔가 엄청 튼튼하고 좋아서 여기까지도 갖고 왔습니다. 요거는 제가 직접 앉아보고 산 건데 소파하고 엄청 편하고 애들 털 잘 안 묻고 그런 거 치고는 비싸진 않았어요. 막 이거 되게 자주 나오는 디자인인 것 같은데 이거 아마 고렴이 버전이 있을 거예요. 근데 고렴이 버전이 어디 거인지도 살 몰랐었어가지고 일단 이걸 샀는데 너무 만족하고 여기 앉으면 진짜 여기가 너무 넓어서 침대랑 다름이 없어요. 그래서 저 이제 집에 오자마자 여기에 잠깐 누워있는데 잠들 때가 너무 많아요. 그리고 애들 털이 묻어도 돌돌이로 쉽게 밀려가지고 너무 만족해요. 진짜 잘 샀고 삶의 질이 상승한 느낌. 또 이 캣타워. 이게 일룸 거예요. 일룸 가구회사인데 일룸에서 캣타워가 나왔다 해서 와 캣타워 가구회사에서 나왔는데 얼마나 튼튼할까 싶어서 좀 관심이 갔던 제품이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딱 좀 예쁘게 원형으로 딱딱 되어 있고 진짜 튼튼하고 여기 전체가 다 스크래처라 애들이 너무 잘 앉더라고요. 밥그릇이 이렇게 있어요. 근데 여기다가 제가 사료를 줬거든요. 근데 티모가 살이 찌면 안 되는 종인데 이거 여기다 밥을 두니까 시도 때도 없이 먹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밥을 비워놨어요. 돼지 될까 봐. 그리고 그 뒤에는 제가 이제 자주 사용하는 마샬 스피커를 여기다 뒀고, 그리고 이것도 이제 애들한테, 고양이들한테 해가 안 되는 식물로 샀고요. 이거 덕분에 좀 뭔가 집안이 좀 쾌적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만족합니다. 아, 그리고 이 공간은 제가 이제 일부러 채운 공간인데, 일단은 책장. 제가 책을 열심히는 안 읽지만 책을 모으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다가 만화책이든 뭐든 다 이제 책을 두고 여기서 빼-, 하나씩 빼서 여기서 이제 독서를 하든 좀 책 읽는 습관을 가지고 싶어서 이런 책장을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엘피랑 좀 액자 같은 거 두려고 샀는데 이렇게 뒀습니다. 또 식물을 제가 요즘 기르고 있거든요. 그래서 식물들을 이제 애들한테 해가 안 가는 종으로 다 알아본 다음에 구매를 했고 지금까지 아무 문제 없이 잘 키우고 있어요. 너무 너무 귀엽고 너무 예쁘지 않아요? 요거는 이제 제가 브이로그 안에서 보여줬던 직접 산 제품. 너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저 이 공간 너무 좋아하거든요. 딱 이렇게 식물 딱 보고. 아무튼 거실은 이런 공간이라는 거. 그리고 뒤에가 약간 이제 호불호 좀 갈리는데 벽돌면이에요. 근데 저는 너무 만족하거든요. 여기마저 흰색이었다면 좀 너무 딱딱하고 그랬을 것 같은데 벽돌 덕분에 따뜻하고 좀 사람 사는 그런 분위기가 된 것 같아서 저는 만족합니다, 집에. 그리고 이제 부엌을 보여드리자면 부엌은 좀 좁아요. 일단 여기부터. 이 공간은 이제 쓰레기통을 두는 공간인데 일단 다이슨 물청소기거든요. 제가 원래 청소기나 그런 걸 귀찮아서 잘 안 돌리고 약간 더러운 부분만 돌렸는데 이거는 계속 사용하게 되는 그런 제품이고, 이렇게 깨끗한 물을 담고 이렇게 집안을 쓸면 더러운 물이 이렇게 딱 나와서 이것만 비워주면 되는 제품인데 정말 편하고 너무 좋아요. 그리고 바로 옆에 있는 건 이제 옵션으로 있는 냉장고인데요. 약간 진짜 뭐가 없어요. <laughs> 너무 더러울 수 있는데 여기는 그냥 단 거 두는 거고, 그리고 여기는 다 팩 제품들. 그리고 여기는 냉동실. 여기는 좀 보여줄 게 많아요, 여러분. 여기가 제가 저의 주식이 담겨있는 공간인데 이런 거 있잖아요. 여기, 여기가 아마 귀하닭이라는 곳인데 어, 너무 맛있어요. 깜짝 놀랐어요. 이거 찜닭이 진짜 맛있거든요. 그래서 찜닭은 제가 쟁여두고 먹으려고요. 닭가슴살 이거 양념치킨 맛이거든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바로 옆에 여러분 대박인 게 김치냉장고가 있어요, 여러분. 여기가 이제 김치 공간인데 여기 이렇게 쟁여두고 먹어요. 그리고 옆에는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닫는 거예요. 대박이지 않아요? 그냥 요런, 이렇게 닫을 수 있는 공간. 그러면 진짜 주방이 완전 깨끗하죠.
싱크대가 되게 작죠? 근데 요리를 딱히 하진 않아서 싱크대 작은 게 너무 좋고, 이런 컵들이랑 이건 스탠리, 스타벅스랑 스탠리랑 협업한 거 이것도 제가 사서 두고, 그리고 이거는 코웨이 정수기인데 정수기가 제 삶의 질에 진짜 최고거든요. 이거 해서 카페라떼 되게 잘 만들어 먹고요. 또 여기 바로 안에 조미료들이랑 접시들을 그냥 마구잡이로 뒀거든요. 이제 이사할 때쯤 아기자기한 그런 접시를 모으는 거를 좋아해서 이런 귀여운 것들도 샀는데 디저트를 담거나 그랬을 때 되게 잘 쓰는 제품들이라 너무 만족해요. 너무 귀엽죠? 또 이것도 옵션인데 이렇게 그 물기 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바로 이제 설거지해서 여기다 두면 물기가 뚝뚝 떨어져서 되게 활용도 좋은 그런 공간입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앞에 이런 아일랜드 식탁이 있습니다. 이거가 여기까지 끝이 아니라 이렇게 밀 수 있어요. 이런 남아있는 공간이 있잖아요. 여기에 이제 저는 이렇게 의자를 둬서 여기서 밥을 먹거든요. 여기는 가스레인지가 되어 있고 한번 보여드릴까요? 여기에 불을 하고 싶으면 이걸 눌러서 이걸 이렇게 올려요. 음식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서 흡입을 해요. 냄새를. 그래서 냄새가 안 나고. 그리고 여기 아래는 여기도 수납 공간인데요. 여기는 이제 접시랑 그릇 막 이런 걸 두고 칼. 그 아래는 이제 잡다한 것들. 여기 또 수납이 있는데 여기는 이제 저의 이제 군것질, 뭐 쉐이크 이런 거를 뒀고, 그 위에는 이제 제가 잘 먹는 이것도 보여준 케어 제품들을 뒀고, 여기 안에는 저의 약이 있습니다. 녹용은 저희 엄마가 사준 건데 녹용을 안 먹고 있어요. 너무 맛없어가지고. 이거 녹용이거든요, 진짜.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화장실을 보여드릴 건데 저희 집에는 화장실은 하나고요. 이렇게 딱 들어오면 복도식이 펼쳐져 있어요. 그래서 세면대 따로 있고 또 이제 씻는 공간, 변기 이렇게 따로 있는데 요즘 신축에는 이런 디자인으로 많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그게 좀 호불호가 갈리는데 저는 일단 너무 만족하고요. 세면대가 따로 떨어져 있어서 좀 되게 호텔 느낌이 나서 저는 너무 만족해요. 일단은 제가 산 건데 이거는 이제 칫솔 건조기. 이것도 되게 만족하고 삶의 질 상승템. 그리고 이 앞에는 이제 핸드 워시, 이제 세안 제품. 또 옆에는 이제 제가 예전에 보여드렸던 이 릴리웨이브. 이것도 아직도 너무 잘 쓰고 있어서 여기다 두고, 또 여기 옆에는 제가 좀 피부에 관심이 많아서 선물 받은 거랑 제가 직접 산 거랑 다 섞어서 이렇게 뒀고요. 요거는 이제 헤어 미스트. 또, 아, 요거는 제가 따로 빼둔 목주름용 마스크인데 짱 좋아요, 여러분. 목주름 케어용으로 이제 마스크팩 여기서 하면서 요것도 같이 붙여주는데 와, 너무 좋은 거예요. 여기다 이제 두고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딱 열면 이런 클렌징 제품들을 뒀고요. 여기는 패치들을 뒀던 공간인데 여기에 눈썹 칼이랑 그리고 뭐 여드름 압출기, 가위 이런 걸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층 보면 여기는 화장솜이랑 핀셋, 여드름 짤 때랑 그 위에는 이제 body care 용품, 제가 잘 쓰는 아일미백이랑 그 겨울에 여태 잘 썼어서 녹스 꺼내놓고 바디 이제 로션 같은 바디크림, 그리고 여기는 헤어 제품들. 여기는 이제 원래 다 수건으로 썼는데 너무 이제 공간이 화장품 둘 공간이 부족해서 제가 여기다가 수건을 비워내고 좀 홈 케어 제품으로 뒀거든요. 이렇게가 저의 이제 세면대고요. 여기는 이제 가운걸이. 씻고 나왔을 때 가운 바로 걸려고 여기다가 제가 붙였었어요. 또 여러분 대박인 게 이거를 문을 딱 이렇게 열면 여기가 건조기, 여기가 세탁기. 건조기랑 세탁기가 옵션으로 되어 있어서 너무 좋아요, 진짜. 세탁 바로 하고 위로 이제 해서 건조기 딱 돌리면 어. 변기도 이제 비데가 되는 변기예요. 대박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기는 수건걸이, 여기는 저의 샤워 공간인데 여기다가는 바디 제품도 두고 샴푸도 두고 그냥 무작위로 뒀어요. 화장실은 이게 끝이에요. 이렇게 닫아주면 되고요. 그럼 저기에 있는 옷방을 한번 가볼게요. 옷방은 얘가 막혀있거든요. 왜냐면 <laughs> 여기에 제가 화이트보드를 뒀어요. 보여줄 순 없지만 어 제가 이제 계획하던 거랑 이제 지금 상황이랑 좀, 좀 이런 걸 쓰고 계획 중이라서 좀 큰 화이트보드를 구매해서 뒀는데 옷방은 여러분 진짜 뭐 없어요. 보여주기에도 민망할 정도예요. 이렇게 가방걸이들, 겨울 옷들 막 이렇게 뒀고 뭐 캐리어, 그리고 여기도 옷방. 여기는 뭐 딱히 소개할 게 없어서 일단 나가볼게요. 이렇게 거실은 일단은 소개가 끝났고 이제 저의 복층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저는 솔직히 거실보다 더 윗공간을 좀 좋아하거든요. 복층을 보러 가실게요. 여기는 이제 좀 어둡잖아요. 그래서 좀 위험해요. 왜냐면 검정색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여기 불을 켜서 올라갑니다. 계단을 딱 올라가면 요런 요런 view가 펼쳐집니다. 여기는 저의 작업 공간이에요. 그 애들 화장실. 화장실 되게 큰 걸로 마련해서 두 개씩 했고, 그리고 이거는 애들 스크래처. 제 작업 공간 옆에다가 애들 쉬라고 스크래처를 뒀어요. 여기는 제가 여기서 화장도 하고 편집도 하고 약간 다이어리도 쓰고 하는 그런 공간인데 여기서 저는 앉아서 편집을 막 합니다. 또 이런 제가 자주 쓰는 제품만 이제 파우치에 일단은 담아서 여기서 앉아서 화장하고, 이런 예쁜 빈티지한 조명도 그냥 원래 쓰던 거 갖고 와서 뒀는데 여기랑도 잘 어울리고 빛도 은은해서 일단은 뒀고요. 그 옆에는 저의 화장품을 두는 공간인데 진짜 뭐 없지 않아요? 저는 정말 쓰는 것만 두거든요. 엄청 많았는데 많이 정리를 한 상태입니다. 이제 이사를 오면서. 또 여기도 화장품 공간인데 여기도 그냥 뭐 아이 제품들이랑 렌시스에서 받은 선물들 딱히 뭐 없어요. 그냥 정리함? 인생 네컷들, 또 이웃이들한테 받은 편지들. 그리고 여러분 여기 집이 좀 좋은 게 복층이잖아요. 진짜 신축도 좀 이렇게 고개 숙이면서 막 의자 끌고 다니면서 걸어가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는 막 머리 쿵 하지 않아요. 이 공간은 머리가 딱 맞고 저보다 키 작으신 분들은 그냥 이동할 수 있을 정도로 너무 공간이 좋아요. 안방을 들어가면 일단 이런 빈티지 카펫이 펼쳐지는데 요런 공간이에요, 여러분. 대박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제가 이 공간을 참 좋아하거든요. 저는 푸릇푸릇하면서 사람 사는 공간 같으면서도 빈티지하고 참 따뜻한 아늑한 공간을 안방으로 사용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일단은 액자로 푸른빛을 줘서 좀 이제 숲에 온 듯한 그런 느낌을 연출했고, 또 요거는 엘피, 요거는 존박님 엘피인데요. 좀 이따가 틀어드릴게요. 또 요거는 이제 고양이 침대예요. 이거는 짜장이밖에 사용 안 하더라고요. 좀 아쉽긴 한데 너무 귀여워서 하나 사봤습니다. 여긴 다 수납인데 여기다가는 나중에 엘피들을 모아서 차곡차곡 쌓아가지고 여기다 둘 거예요. 또 요거는 여러분 제가 원하는 게 있었습니다. 이제 불멍이잖아요. 불멍을 보면서 이렇게 요 빈백에 앉아가지고 책을 보면서 불멍을 때리고 싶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분위기 그런 걸로 해서 이제 의도를 한 거거든요. 불멍 조명과 요 빈백은 일부러 둔 조합이라는 거. 요거는 이제 해외 제품인데 그 바이소 거기서 또 산 거란 말이에요. 지금 화면상에서는 흰색으로 보일 테지만 요런 노란색입니다. 실제로는 더 노란데 화면이 잘 잡아주질 못하네요. 또 요거는 초 피우는 거. 고양이 때문에 한 번도 핀 적은 없는데 제가 이런 거를 선물 받았어서 사용하려고 했고요. 네, 여기도 향수들. 제가 향수를 잘 쓰진 않지만 좀 이렇게 전 진열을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뒀습니다. 여기는 뭐 거울인데 그냥 여기 앉아서 <laughs> 찍는 그런 거울. 그리고 요 커튼 있잖아요. 요 커튼은 이사할 때 그 업체한테 해달라고 해서 이제 돈 주고 한 건데 초록색으로 나비 그렇게 맞췄고, 이것도 이제 조화로 된 나무 디자인인데 일부러 약간 여기를 좀 침범하게 했어요. 이거는 저의 이제 작은 시계. 이것도 원래 벽걸이 시계로 하려다가 실패한 그런 시계라서 여기다 뒀고, 요거는 이제 룸 스프레이. 여기에 또 이제 전기장판이 있어요, 여러분. 전기장, 어, 틀어져 있네. 전기장판. 일단 저는 이 친구 디자인도 너무 마음에 들고요. 빈티지하고 되게 따뜻한 무드라 너무 마음에 듭니다. 또 제가 이거 켜본다 했잖아요. 한번 켜볼게요. 하면 이게 점점 내려가거든요.
대박이지 않습니까? 노래를 켰을 때 전체적 분위기. 짠! 여러분, 그래서 이제 룸투어를 찍어봤는데요. 이제 날이 벌써 어두워졌어요. 잘 담겼을지 모르겠지만 룸투어 여러분 재밌게 봐줬으면 좋겠고 너무 오랜만에 영상 들고 와서 미안합니다. 빠잉! 감사합니다.